예, 제 거에다가 클릭을 했더니 안 된다고 나오지만 아까 보셨죠? 여기서 다시 한번 보시겠지만 제 거에서 밀어주기를 하고 누르면 자신의 글은 후원할 수 없다고 나오는데, 다른 분들을 찾아보니까 별로 안 보이는데 지금 한 분께 보이네요. 한번 그냥 100원 한번 보내볼까요? 근데 이게 제 돈 100원이 나가는 건지 다음에서 해주는 건지 모르겠는데, 좋은 글 감사 100원을 내주면 예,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캐시를 보내주거나 핸드폰 결제를 해야 된다고 하네요. 예. 돈 받은 글은 아니기 때문에, 예, 요건 좀 이제 그러니까 어차피 후원을 해주려면 자기 돈이 나가야 된다는 얘기죠. 핸드폰이 나가든지 다음 캐시가 나가든지, 다음에서 수수료를 떼고 하는지 그냥 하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괜찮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한번 이거를 거기서 들어가 볼까요? 모바일에서요? 모바일에서는 어떻게 나올까요? HU D T S T O R Y. 네, 울지 않는 벌새님의 blog인데요. 들어가서 모바일 하단에 여기 있죠? 그리고 네, 밀어주기 하시고요. 100원 클릭하시면 네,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네, 충전을 해서 하든지 핸드폰 결제를 해서 하든지, 예, 하시면 되고, 이제 주위에서 이제 도움되면 500원 <laughs> 이런 거 하나 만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예, 참고하시고요. 하여튼 부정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괜찮은 것 같고, 문제는 다음 캐시를 잘 쓰지 않고 핸드폰 결제라는 걸 해야 되는데, 눌러볼까요? 핸드폰 결제. <clears throat> 네, 휴대폰 번호, 주민번호, 좀 뭔가 번거롭죠? 이렇게 또 일일이 한다는 게 쉽지는 않은데, 예, 이렇게 하고, 다음 또 로그인이 되어 있다는 상태에서 휴대폰 번호 넣고 주민번호 넣고, 이게 물론 이제 처음만 되는 건지 계속 되는 건지 모르겠지만, 예, 하여튼 좋은 걸 잘 쓰시면 이것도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고, 물론 애드센스만큼 수입은 안 되겠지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